어, 여기 올 때마다 약간 시간 여행하는 느낌이야.
나도 마치 시간을 가둬둔 기분이랄까.
오, 그렇게 말하니까 약간 감옥 같다. 내가 보기엔 시간을 파는 상점 같은 느낌?
시간을 파는 상점? 무슨 책 제목 같다.
응, 책 제목 맞아. 내가 요새 읽는 책 제목이야.
어쩐지 어디서 그런 말이 나왔나 했네.
세상에서 가장 길면서도 가장 짧은 것, 가장 빠르면서도 가장 느린 것, 가장 작게 나눌 수 있으면서도 가장 길게 늘릴 수 있는 것, 가장 하찮은 것 같으면서도 가장 회한을 많이 남기는 것. 그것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고, 사소한 것은 모두 집어삼키고, 위대한 것에게는 생명과 영혼을 불어넣는 그것. 그것은 무엇일까요? 어서 오세요. 여기는 시간을 파는 상점입니다. 당신의 특별한 부탁을 들어드립니다. 이 온조란 친구가 주인공인데 인터넷 카페에서 크로노스라는 닉네임으로 시간을 파는 상점을 운영하고 의뢰받은 일을 해결해 나가.
크로노스? 그 시간과 경계를 나누고 관장하는 그 크로노스?
어, 뭐야, 좀 아는데?
근데 그런 인터넷 상점에 의뢰를 하는 사람도 있어?
응, 그럼 있지.
음.
놈에게 메일이 온 건 그 다음 날, 바로 어젯밤이었다. 평범한 하루의 시작이었습니다. 우리 생활이 알다시피 어제와 다를 바 없는 일상의 연속이지 않습니까? 막 교문으로 들어서는데 학교 옥상 난간에 누가 서 있더군요. 서 있는 건 잠깐이었습니다. 아주 쉽게 마치 아래에서 무언가 부드럽게 잡아당기는 것처럼 양팔을 벌리고 가볍게 떨어졌어요. 보란 듯이 말이에요. 영차를 보니 평소에 조용해서 말도 몇 마디 나눈 적 없는 제 짝이었습니다.
지금 떨어진 거야?
솔직히 순간이었지만 빨리 끝나길 바랐습니다. 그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건 고작 그거밖에 없었어요. 파르르 떨고 있는 그 친구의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용기조차 없었으니까요. 죽은 친구는 전날 MP3를 훔쳤고 야자 시간에 바로 들통이 나고 말았어요. 그 사실을 안 담임은 내일 보자는 말로 유예시켜버렸죠. 친구를 죽음으로 몰고 간 건 밤사이 시간이었어요. 내일 보자는 그 말은 어떠한 협박보다 더한 폭력이 된 거죠. 그 밤이 얼마나 길었을까요? MP3를 잃어버린 아이는 바로 전학을 갔고 내일 보자고 말한 담임도 어느 날 보이지 않더군요. 전 친구에게 뭔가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무언가 일을 저지르지 않으면 폭발할 수밖에 없는 발화 지점 말입니다. 저도 가끔 그럴 때가 있거든요. 숨 쉬는 것조차 버거울 때, 살아있는 것이 오히려 견딜 수 없을 때, 그럴 때는 뭔가 자극적인 것이 필요하거든요.
근데 은조네바 친구들은 뭔 죄냐? 그걸 본 애들도 있다는데 나였으면 트라우마 생겼을 것 같아.
나여도 그럴 것 같아. 근데 중요한 건 1년 뒤에 또 도난 사건이 일어났다는 거지.
또?
그리고 그걸 목격한 사람이 바로?
첫 번째 의뢰인?
맞아. 모두 다 할 수만 있다면 모른 척 그냥 넘어가고 싶었을 겁니다. 아, 그 숨막히는 정적, 질식할 것 같은 분위기. 누구나 다 용의자이며 피해자였습니다. 교실에는 온통 의심의 눈초리가 떠다녔습니다. 그날 급식을 먹지 않은 사람은 그 아이와 저 둘뿐이었습니다. 문제의 PMP를 제 손에 넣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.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이를 해치워야 했어요. 쉬는 시간 어떤 신호처럼 그 아이 자리가 비어있을 때 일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. 그 아이 가방 속에서 PMP를 꺼내 곧바로 복도로 나갔습니다. 도저히 물건을 들고 다시 교실로 들어설 수 없었습니다. 그 순간 구원의 빛처럼 시간을 파는 상점이 생각났고 재빠르게 행동할 수 있었습니다. 문제의 PMP는 크로노스님의 사물함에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. 되도록 빨리 제가 지정해준 자리에 그 물건을 갖다 놓으면 크로노스님과 제 거래는 끝납니다. 아, 위험부담 비용을 더 넣었으니 용기 내시길 바랍니다. 추신, 주인장과 제가 하는 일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는 일일지도 모른다는 걸 명심하십시오.
첫 번째 의뢰부터 완전 고난이도네. 이거 뭐 거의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아니야?
그지. 답답하지. 근데 이런 의뢰를 받은 온조 마음은 또 어땠겠어.
근데 왜 시간을 파는 상점을 열어서 고생을 사서 한대?
그게 아빠 때문이야.
아빠가 왜? 아빠가 하라고 시켰나?
시킨 건 아니고 아빠 때문에 시간의 소중함을 알게 됐다고나 할까? 먼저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다. 오랜 시간 함께하지 못해서 미안하고 아빠 없는 슬픔을 너무 일찍 알게 해서 미안하다. 우리 온조가 이 글을 생각보다 일찍 보게 된다면 그것만은 기억해다오. 온조에게 재미있는 아빠로 남고 싶었으나 뜻한 바대로 되지 않았다는 것을. 아빠의 죽음으로 인해 우리 온조의 삶이 무거워질까봐 그게 아프다. 또한 소방대원으로서 돌이킬 수 없는 시간 때문에 한 사람이라도 고통스럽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는 대원으로 남게 해달라고 항상 기도했다는 것을. 아빠가 간 길은 아빠가 선택한 최선이었다는 것을 기억해다오. 온조야, 삶은 지금의 시간을 살기 때문에 더욱 아름답고 아쉬운 건지도 모른다. 아무것도 영원한 것은 없다. 바라는 것이 있다면 온조 스스로 내 삶의 주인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다. 무슨 일을 하든 어떤 일이 닥치든 힘차게 헤쳐나갈 수 있으리라 본다.
아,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.
이 유언장은 소방대원이었던 온조 아빠가 유언장 미리 쓰기 프로그램에서 쓴 거야. 근데 그게 진짜 유언장이 되어버린 거지. 아빠가 돌아가시고 힘들어하는 엄마를 보면서 온조는 생각을 했대. 만약 시간을 팔게 된다면 어떨까? 어느 순간 시간은 돈이 될 수 있으니 시간을 팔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. 시간이라는 추상적인 개념이 물리적으로 확 다가왔다. 어느 한 곳에 매여 시급을 받는 것보다 일도 마음대로 고를 수 있고 시급도 올려받을 수 있으며 무엇보다 세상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. 누군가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것보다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운영하는 오너가 되는 것도 매력적이었다.
아빠가 말씀한 대로 스스로의 주인이 된 거네? 원조 좀 멋진데? 근데 아직 의뢰받은 사건은 한 건도 제대로 해결되지 않았네.
아직까지는. 과연 온조는 첫 번째 의뢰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? 그리고 다른 의뢰도 받을 수 있을까? 궁금해?
응, 궁금해. 나도 한번 읽어봐야겠다.
이거 읽어봐.
온조는 지금 맞이할 이 순간을 먼 미래의 어느 시간에 맡겨두려 한다. 시간이라는 것이 지금의 이 상황을 어떻게 변모시킬지 궁금하다. 시간은 지금을 어디로 데려갈지 모른다. 분명한 것은 지금의 이 순간을 또 다른 어딘가로 안내해준다는 것이다. 스스로가 그 시간을 놓지 않는다면 온조는 기꺼이 앞에 놓여있는 다채로운 빛깔을 향해 뚜벅뚜벅 걸어가리라 생각한다. 오후 햇살에 호수의 물비늘이 눈부시도록 찰랑대고 있다.